할머니, 지퍼 여기만 남았고 위에 하나가 사라졌어.
응. 응, 그래요? 그러면 그거 이제 가서 그것만 고치면 돼.
할머니, 이거 소스 맛있다.
어?
소스야.
이거 맛있어?
아니요, 이거 소스.
응, 그거 맛있어? 우리 그럼 한이가 좋아하는 거 알고 나초 사왔지. 온다고 한 게. 할아버지가 살이야. 안 오라고 하면 안 산지.
네. 응,
한이 온다고 사라고도 샀지.
네.
와, 마지막에 차 유리를 빠따로
응.
깼습니다. 와, 저 유리 다 깼는데 얼마야. 와, 진짜 제 차였으면은 저는 진짜 눈물을 주룩주룩 흘렸을 거예요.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광대 관련된 영상을 봤고,
어머니,
아.
이번에는 우리 일상 광대 노래를 준비해봤는데, 이 노래를 저작권이 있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우리 한이 누아를 얼마나 이쁜지 알지?
아!
때문에 저 혼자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뻐해. 다 손자 너희 다 이뻐해. 다 사랑하지.
자, 이렇게 일상 광대 노래를 들을 건데요.
우리 손자들 얼마나 이쁜데 너희가 참.
어렸을 때 노래 굉장히 광대지만 이 노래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지? 편히 앉아. 저만 가봐요. 편히 앉아.
2005년
우리 한이는 항상 바빠. 우리 노아는 편인 자세를 잘하는데 옷 좀 봐.
노래다. 이 노래 진짜 좋아했거든요.
<laughs> 뒤에.
제가 이 노래에 춤도 췄었거든요, 어렸을 때.
나는 찍지 마. 옷 좀 봐봐. 일일이 까닥으로 어지러져 있는 것 봐.
띠복이지, 띠복.
또 쇼파 뒤에 옷이.
야, 근데 뮤비 지금 보니까 약간 좀 소름 돋는데?
맛있지?
어렸을 때는 몰랐거든?
응? 응? 응, 먹어. 응, 누아도 얹어놓고 같이 먹어. 응, 응.
아니, 어렸을 때는 와,
미안해.
응, 그렇게 같이 얹어놓고 먹어야지.
멋있다 약간 이런 생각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약간 굉장히 소름 돋네요.
너무 방금.
뭔가 영화 조커 보는 느낌이야.
나 이불 덮을래.
응, 덮어, 추면 덮어.
진짜.
추면 덮어. 응.
아니, 그 뮤비 다시 보니까 약간 영화 조커 보는 느낌입니다.
같이.
응.
그래.
그래.
오, 대박이다.
야.
그러면 상을 치워야지.
자, 노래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갔는데요.
이렇게 봐. 누아야. 응.
역시 일상 광대 노래 굉장히 좋습니다.
응. 가만 있어봐. 응.
아, 진짜 어렸을 때 이 노래 들으면서 춤도 추고 막 그랬었는데 벌써 제가 24살이라니 신기하네요.
응. 자, 발 덮어. 누워.
오, 내 눈,
응.
2005년도였으면 몇 살이야?
응.
1, 2, 3, 4, 5, 6, 10살 됐습니다.
우리 저기 소리는 해줘봐. 저기 삼촌 축하하러 간대,
나 흘렸어, 니가?
이 노래를 듣고 있었는데
생일.
나 먹을 거야.
벌써 17년이 제 시간이
그래서 당신이 먼저 하고 나서 지금 내가
아,
빠르네요.
했다고.
정말 똥이 너무 빠른데 왜 대체 왜 이
아빠하고 똑같은 소리 한다고. 아빠가 소리한테 눈
응.
노래를 새벽 4시에
봤냐고 했다고.
이렇게.
들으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도 눈 봤냐고 물어봤지. 그랬더니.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미안. 뭐했니? 몰라.
제가 예전에는 광대 관련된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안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호지친구에게 이 광대 관련된 컨텐츠를